공평하게 해야죠. 뭘 뭘.
아, 참.
저도 피곤해요.
아니 저는 저는 방을 진짜 혼자 써야 돼요.
왜?
제 몽유병이 좀 심해가지고 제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서.
아니, 저는 어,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 화장실 자주 가거든요.
아, 근데 나도 조금 그, 그거 있어요. 저는 원래 no 팬티라고 했었잖아요. 잘 때는 다 벗고 자요.
야 너만 노팬티야? 나도 노팬티야.
아, 그래요? 어,
아, 저 저도 노팬티.
나도 저는 다 벗고 잔단 말이야.
저, 저는 다 벗고 자요.
벗고 이상한 거 다시 입고 자고 막 그래요.
지금 심하구나.
그건 아 그래? 네, 그리고 주, 그 자다가 화장실도 자주 가고 그래가지고.
아, 그, 저는 옷을 벗고 자는데 형도 옷을 벗고 잔다고 하니까, 어, 어, 저는 그래요.
나도 다 벗고 자는 나 그래야 잠을 잘 자. 공평하게 뭐 나이순도 좀 그렇고 뭐 잘생긴 순도 좀 그렇잖아요.
어.
왜냐면 얘가 꼴찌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
무슨, 그, 형, 저는 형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, 저는.
아니 다 긍정적으로 하는데 이건 또 부정적이에요. 아, 왜 갑자기 아무래도 제가 뭐 어차피 자, 자야 된다면 제가 여기 저 화장실 있는 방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어? 음. 어디?
여기 저 나이 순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나이스?
예.
성훈이는?
저는 뭐, 저쪽 선택, 뭐, 당연히 뭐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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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 침대에 딱 자는 것도 좋아.
네, 좋아요. 근데 깔끔하고, 근데 생각하면 언제 자겠어, 그런 침대.
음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, 느낌이 좋습니다.
아, 좋아.
약간 성공하는 냄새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, 이게.
그렇지, 그렇지. 아, 성공의 어떤 냄새가 나지.
아, 예.